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엘프리모 뚜루루뚜루 바로 구매 갑니다. 신규 스킨 엘 아기 상어죠. 세트 상품으로 똥파이크, 응가 스파이크도 팔고 있으니까 이것까지 구매해 줍니다. 와우, 중요 부위에 오핀이 꽂혀있네. 오늘 이벤트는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 우선 손풀기로 솔로 showdown부터 가볼게요. 응가 스파이크의 기본 공격은 무지개 똥을 날립니다. 이거 멘탈 공격도 할 수 있겠는데? 일로와. 무지개 한번 맞아보슈? 아, 무지개가 아니지. 똥 맞아보슈? 똥맛 좀 봐라. 잘 피하는데? 똥. 오, 그냥 가자. 야, 나 파워큐브 하나도 없어. 이러지마, 이러지마. 궁. 우와, 궁은 똥받침이다. 좋았어. 이걸로 멘탈 공격 들어가는 거지. 센터에 지금 상자는 없고 버즈가 싹 다 먹어버린 것 같은데 양각 잡아줘야겠죠. 욕심내면 혼나야지. 그렇지, 나니 좋아. 근데 나니 파워큐브 7개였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이리 와서 양각 잡아서 어부지리 작전. 오케이. 어부지리, 어부지리 좋아. 오오오. 파워큐브 5개. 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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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나니님. 나니 이러지마. 너의 타겟 나니? 오케이, 가지 써주고. 그렇지, 잡아버리고. 파워큐브 8개 줘. 야, 너 똥맛 좀 볼래? 이 친구가 아직 세상의 쓴맛을 못 봤구만. 자, 쓴맛 갑니다. <laughs> 떨떠름하지? 엘 아기상어는 듀오 showdown으로 가볼게요. 파트너는 엠즈. 궁합이 나쁘지 않죠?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엠즈야, 엠즈 어딨니? 우리 이거 먹을 수 있다. 오케이, 가지 눌러놓고 빠져버리기. 파워큐브 5개야. 이거까지 먹으면 6개. 좋아. 여기도 상자가 하나 있는데 레리로리 안녕? 이거 내가 먹어도 되겠니? 오케이, 7개. 이러면 파워큐브 발로 때릴 수 있습니다. 오, 잠만 잠만. 아, 근데 거리를 좁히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 양각 잡자. 잡자 잡자. 좋아 좋아 좋아. 접근 접근. 오케이. 아, 엠즈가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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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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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거리 간다. 오 오 오. 스파이크 덕분에 거리 좁혀주고 궁. 오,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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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아, 왼쪽 위, 왼쪽 위로 가야 돼. 엠지야, 거기 있으면 안돼. 왼쪽 위에 파워큐브가 잔뜩 있다고. 왼쪽 위. 자, 이제 부활했고 나도 부활. 뭐야, 몇 개 없네? 여기서 가제 써가지고 이걸 없애버리면 됐다. 2퍼 잡았죠. 2퍼. 오케이, 이거 맞아주고. 오케이, 파워큐브 3개. 쟤는 4개인데 일로와 TOP. 나한테 죽자 TOP. 주먹 한 대 맞자. 자, 꿀주먹 들어간다. 꿀주먹. 좋아. 이번엔 응가 스파이크로 브롤볼 갑니다.
조합상 우리가 좋아 보이는데? 일단 똥 공격으로 멘탈을 터뜨려. 좋아, 숨어있는 친구도 커브볼로 때려. 커브볼, 커브볼, 커브볼. 와, 지금 센터 싸움 치열하죠. 나 여기서 체력 좀 채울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제 쓰고. 오, 좋아, 좋아. 지금까지 분위기 나쁘지 않아. 체력 회복해주고 오른쪽으로 돌파를 해볼까? 오케이. 똥맛 좀 보여주고 돌파갑니다. 오! 분위기 나쁘지 않아. 분위기 나쁘지 않아. 여기로. 저 브록, 브록, 브록. 궁, 궁, 궁 쏴주고 궁 한번 쏴주고 쇽! 쏴주면 와, 이걸 뽀꼬가 막아버리네. 이번 판 쫄깃쫄깃하다. 일단 가제 세워놓고 오케이, 막았다. 좋아. 레오나 가자. 오케이. 포코 내가 맡을게. 뻐그 뻐그. 똥맛 좀 봐라. 똥 얼굴 한 파묻어 보시오. 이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쏴줬어야 되는데 그래도 구멍 크게 냈죠. 선취 득점 성공할 것 같은데. 그렇지. 다시 한번 돌파 들어갑니다. 브록만 잡으면 되는데 일단 여기 궁 깔아. 센터 궁 깔아서 이동을 제한시키고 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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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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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레오나 레온 슛! 2대0으로 승리. 이번엔 엘 아기 상어로 브롤볼 갑니다. 이 맵에선 엘 프리모가 훨씬 더 좋아 보이죠? 그래도 공 챙기고. 아, 레리 로리가 무섭다. 이쪽으로 돌파할게. 좋아, 돌파 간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에드거, 에드거 막혀야 되는데. 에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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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드거 잡았고 가젯으로 앞쪽 뚫어 주고. 좋아. 이러면 아, 코앞에서 못 넣었네. 몸으로 밀어 넣으면서 선제골 넣어주고 앞쪽 내가 완벽히 뚫어줄게. 기다려봐. 여기서 궁을 여기다가 써버려. 프리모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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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챙기고 앞쪽으로 차놓고 조합패기, 조합패기. 인정사정 없이 주먹질. 바로 꿀주먹, 솜주먹, 핵주먹 날려버리고 됐다. 메이와쿠가 두 골 넣으면서 깔끔하게 승리. 이번엔 응가 스파이크로 녹아웃 갑니다. 그런데 상대 사거리가 굉장히 긴 brawler들이 모여있는데 에드거가 얼마나 잘해주냐가 관건일 것 같은데 일단 벨 피해서 바로 똥 묻혀주고 이 총에 똥 묻혀줘? 어? 똥으로 총구 막아줘? 자, 궁 게이지 절반 이상 모았고 또 한 번 진출. 좋아. 오케이. 에드거도 지금 돌파하고 있죠. 분위기 나쁘지 않다. 오케이. 자, 여기서 가젯 하나 깔아두고 콜트 공격 막아주고. 좋아. 오케이. 나 콜트랑 같이 죽었어. 자, 에드거가 갑니다. 톡 때리니까 마무리. 1대0 상황. 지금 궁도 모았고 가젯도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근데 벨 공격 맞아주고 여기 팽 온다, 팽 온다.
오케이. 됐어. 오! 좋아. 자, 콜트 궁 있다. 콜트 궁 피해주고 여기 위에다가 바로 똥 깔아주고, 똥 깔아주고 끝장내버리기. 좋았어. 자, 똥 냄새가 풀풀 나지? 오오오 오, 오, 뭐야? 아, 이거 가제 누르는 바람에 죽어버렸네. 하지만 스퀴크의 활약으로 승리. 이번엔 듀오 showdown 갑니다. 파트너는 콜트죠. 저 스킨 끼고 있는 콜트들이 대부분 잘하더라고. 심지어 우리 편 닉네임도 브롤 고수네. 아, 저 상자 너무 탐나는데. 에드거가 다 먹어버렸죠. 온다 온다. 에드거 온다. 저 에드거 100% 나한테 온다. 오, 어이구 어이구, 얼씨구 얼씨구. 우리 콜트는 지금 숨까지 참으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고. 자, 똥 밟아봐. 쟤는 또 파워큐브가 6개고. 이거 무조건 양각 잡아야 되는데. 야, 콜트야 뭐해? 쟤 지금 숨 참고 기회를 노리는 게 아니라 죽은 거잖아 그냥. 야, 계속 숨어서 지켜보기 작전 쓰고 있는데 지금 죽여야 돼. 지금 죽여야 돼. 쟤 지금 죽여야 돼. 저 고양이. 아, 저 고양이 못 잡았고 팽이라도 잡아야 되나? 팽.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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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 고양이한테 잡혔어. 고양이한테 잡혔어. 하지만 콜트가 해내나? 우와, 이거야말로 고수의 품격. 하지만 저런 존버 작전은 저랑은 맞지 않거든요? 난 일단 다 꽁이야. 무조건 공격하는 거야. 여기 상자가 있네? 이게 웬 떡? 하지만 불이 있다. 불. 부리 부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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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부리 부리. 오케이. 쟤네들끼리 싸울 때 어부지리 부리 부리. 와, 파워큐브만 쏙 빼먹고 바로 그냥 날아가지고 도망가네. 미스터 B 잡으러 가자. 어이구, 궁도 설치하셨어요. 미스터 B. 여기 여기. 오케이, 니 무빙 다 보인다. 오, 저기 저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죽을 뻔했지만 살아남았고. 풀피. 여기 지금 원숭이 있죠? 원숭스 나와 나와, 딱 나와. 오케이, 죽었다 너는. 바로 모래 사냥 들어가. 자, 원숭이 사냥 들어가자. 아따, 잘 튀인다. 어이구, 하지만 친구를 놓고 가셨네. 친구야. 와, 저 독구름 속으로 들어간다고? 하지만 죽었쥬? 저 원숭이 지금 처리해야 돼. 쟤 살려두면 화근된다. 쟤 지금 없애야 돼. 원숭스. 오케이. 쇼다운 왔고. 오, 오케이. 커브볼로 잡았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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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이거 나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오, 와, 와, 우와. 아, 나 진짜 숨 참았어. 야, 반대로 가야지. 나랑 같은 방향으로 오면 어떡해. 오케이. 분위기 탔으니 엘 아기 상어로도 가려고 하는데 왜 이것만 하면 까마구가 나타나는 거야? 자, 백슈 백슈 그거 까자. 우리 편 미안하다. 널 구해주러 가지 못하겠다. 일단 가젯 하나 써. 오케이, 요거 먹어주고 서치 잡아버리고. 야, 버즈 궁 쓴다. 쟤 뭐야? 쉴드야? 야, 백슈 백슈 너무 잘하는데? 양각 잡혔는데 궁을 여기로 써버리면 까마구 까마구 까마구. 오케이, 팔이 다 쪽. 까마구 죽였죠. 휴, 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백슈가 미안하다. 백슈가 너를 버릴 수밖에 없었다. 버즈 파워큐브 12개. 쟤네들 양각 잡아야 된다. 나 때릴 때가 아니라고. 지금 나 때릴 때 아니라고. 오. 아, 저 레온 체력 얼마 없는데. 저 버즈는 일단 못 잡아. 버즈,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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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오, 버렸어, 버렸어. 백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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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슈. 보여줘, 백슈. 쉴드 써주고, 백슈. 오, 오, 오. 백슈 좋아. 나 3초만, 3초만. 아, 완전 아깝다. 자, 이렇게 새롭게 추가된 신규 스킨 두 종을 즐겨봤는데요. 현질은 했지만 실력은 그대로였다.